저는 60세입니다. 36년간 쉬지 않고 일했습니다. 커피숍, 당구장, 식당, 할 수 있는 일은 다 했습니다. 그런데 왜 제 삶은 나아지지 않을까요? 남편은 36년간 술만 마시고 3년 전부터는 외도까지 시작했습니다. 가족은 제 고생을 알아주지 않고 저는 우울증에 시달립니다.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 계신 걸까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마음이신가요? 오늘 이 영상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당신의 고난이 실은 축복인지 알게 되실 겁니다. 이 자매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너무 안 됐다. 남편이 나쁘다. 정말 억울하겠다. 맞습니다. 객관적으로 보면 정말 힘든 상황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질문을 해야 합니다. 과연 이 자매님의 삶이 정말 실패한 인생일까요? 60세가 되도록 당구장도 하고 커피숍도 하고 식당도 하고 직장도 다녔다는 건 무슨 의미일까요? 망해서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 아니라 계속 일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요즘 60세에 일자리 구하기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런데 이 자매님은 지금도 직장이 있습니다. 이게 축복 아닙니까? 하지만 왜 본인은 느끼지 못할까요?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로마서 8장 28절입니다. 모든 것입니다. 당구장이 망한 것도, 남편이 술 마시는 것도, 가족이 알아주지 않는 것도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겁니다. 그런데 왜 이 자매님은 그걸 못 느낄까요? 문제는 환경이 아닙니다. 문제는 관점입니다. 같은 상황을 보고도 어떤 사람은 나는 안 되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다르게 반응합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이 차이를 만들까요? 바로 마음의 시선입니다. 이 자매님의 진짜 문제는 사업이 망한 것도 아니고 남편이 술 마시는 것도 아니고 가족이 몰라주는 것도 아닙니다. 진짜 문제는 나는 안 돼, 나는 불행해, 나는 복이 없어, 이런 생각에 스스로를 가둬버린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입니다.
범사에입니다. 모든 일에 감사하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감사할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시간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당신의 삶이 힘들다면 먼저 환경을 바꾸려 하지 마세요. 생각을 바꾸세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관점을 바꿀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이 자매님이 놓치고 있는 가장 큰 축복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 자매님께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업이 망하고 안 됐는데 지금까지 밥은 어떻게 먹었습니까? 옷은 어떻게 입고 집은 어떻게 있었습니까? 당구장 했다가 망했죠? 그런데 그 다음에 커피숍 했잖아요. 커피숍 안 되면 식당 했잖아요. 식당 안 되면 직장 다녔잖아요. 진짜 망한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당구장 망하면 그 다음엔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런데 이 자매님은 60세가 된 지금까지 계속 일할 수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태복음 11장 28절입니다. 이 자매님은 지금 나는 수고만 하는데 아무것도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하나님 눈에는 어떻게 보일까요? 이 딸아, 네가 60세가 되도록 일할 수 있는 건강을 주었고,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었고, 일할 수 있는 능력을 주었구나. 다른 사람은 60세에 일자리 없어 힘들어하는데 너는 아직도 일하고 있구나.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이냐? 요즘 60대 실업률이 얼마나 높은지 아십니까? 정부 통계를 보면 60세 이상 취업률이 30%도 안 됩니다. 그런데 이 자매님은 그 30% 안에 들어가 계신 겁니다. 남의 집 종업원 하는 것보다 자기가 운영한 경험이 훨씬 낫지 않습니까? 비록 망했어도 사장 해본 경험, 경영해본 경험, 이게 다 자산입니다. 그런데 왜 이걸 부정적으로만 보십니까? 성경에 욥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하루아침에 재산을 다 잃고 자식을 다 잃고 건강마저 잃었습니다. 그럼 욥이 뭐라고 했습니까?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욥기 1장 21절입니다. 욥은 모든 걸 잃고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그는 알았기 때문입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은 원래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그러니 없어진다 해도 원래 내 것이 아니었다. 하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나와 함께 계신다. 이 자매님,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당신은 욥보다 훨씬 낫습니다.
자식도 다 키웠고 집도 있고 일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감사하지 못하십니까? 그렇다면 오늘부터 이렇게 고백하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제가 지금까지 불평만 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 60세까지 일할 수 있게 하신 것, 이것이 큰 은혜였습니다. 남들은 일자리 없어 힘들어하는데 저는 아직도 일할 수 있습니다. 당구장 망했어도 다시 커피숍 할 수 있었고, 커피숍 안 돼도 식당 할 수 있었고, 식당 안 돼도 직장 다닐 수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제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를 버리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고백할 때 여러분의 마음이 달라집니다. 마음이 달라지면 표정이 달라지고, 표정이 달라지면 사람들의 반응이 달라지고, 사람들의 반응이 달라지면 여러분의 환경이 달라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남편을 먹여 살리는 것이 불행일까요? 축복일까요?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서 억울해하십니다. 계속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20장 35절 말씀을 아십니까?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줄 수 있는 사람이 진짜 주인이라는 겁니다. 얻어먹는 사람이 아니라 먹여 살리는 사람이 복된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반대로 생각합니다. 내가 받아야 복받는 거다. 내가 얻어야 잘 되는 거다. 그렇게 생각하면 평생 불행합니다. 아까 그 60세 집사님 이야기 계속해 볼까요? 시어머니 8남매를 다 시집 보냈습니다. 36년 동안 말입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뭐라고 했겠습니까? 내 인생 다 바쳤다. 나는 뭐 하나 제대로 못 누려봤다. 억울하다, 한스럽다. 그렇게 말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분은 달랐습니다. 관점이 달랐습니다. 내가 먹여 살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내가 도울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일하셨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신앙입니다. 환경은 똑같습니다. 36년 고생한 건 똑같습니다. 그런데 관점이 다르니까 천국과 지옥이 갈립니다. 한 사람은 원망하며 살고, 한 사람은 감사하며 삽니다. 누가 더 행복하겠습니까? 당연히 감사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지금 누군가를 돕고 있다면 그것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자식을 키우고 있습니까? 그것이 축복입니다. 부모님을 모시고 있습니까? 그것이 특권입니다. 교회에서 봉사하고 있습니까? 그것이 영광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쓰실 만하다고 생각하셨기 때문입니다. 나를 통해 누군가에게 복을 주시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내가 아무것도 줄 수 없는 사람이라면 그게 진짜 불행입니다. 누워서 얻어먹기만 해야 한다면 그게 진짜 비참한 겁니다. 그런데 내가 지금 힘들어도 누군가를 돌보고 있다는 건 내게 아직 힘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아직 쓰신다는 증거입니다. 누가복음 6장 38절 말씀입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말입니다. 지금 내가 주는 것이 나중에 내게 돌아옵니다. 하나님의 경제는 그렇게 돌아갑니다. 지금 당장 손해 같아도 결국은 내게 복으로 돌아옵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부터 관점을 바꾸십시오. 내가 지금 주고 있구나. 내가 지금 베풀고 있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쓰고 계시구나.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그러면 똑같은 상황인데도 마음이 달라집니다. 인생이 달라집니다. 주는 자가 복된 자입니다. 여러분이 바로 그 복된 자입니다. 이제 좀 더 구체적인 이야기를 해볼까요? 아까 그 집사님 남편이 중풍에 걸렸습니다. 10년째 누워 계십니다. 대소변을 못 가립니다. 매일 똥을 치워줘야 합니다. 여러분, 솔직히 이게 쉬운 일입니까? 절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무너집니다. 왜 하필 나만 이런 고생을 해야 하나? 다른 사람들은 다 잘 사는데 나만 왜 이렇게 힘든가? 이렇게 생각하면 하루하루가 지옥입니다. 그런데 이분은 달랐습니다. 마태복음 25장 40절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내가 지금 남편을 돌보는 것이 예수님을 섬기는 것과 똑같다는 겁니다. 내가 지금 똥을 치워주는 것이 예수님께 드리는 예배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관점을 가지면 인생이 바뀝니다. 똑같이 똥을 치우는데 한 사람은 억울해하며 치웁니다. 한 사람은 예배하는 마음으로 치웁니다. 어느 쪽이 더 행복하겠습니까? 당연히 예배하는 마음으로 하는 사람입니다. 환경은 똑같습니다. 하는 일도 똑같습니다. 그런데 관점이 다르니까 천지 차이입니다. 제가 울산에서 만난 한 집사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분도 남편이 뇌졸중으로 쓰러지셨습니다. 7년째 병상에 계십니다. 말도 제대로 못하십니다. 손도 제대로 못 쓰십니다. 그런데 이 집사님 얼굴이 항상 밝습니다. 제가 물어봤습니다. 집사님, 어떻게 그렇게 기쁘게 사십니까? 그랬더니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목사님, 제가 지금 천국을 미리 사는 겁니다. 천국에서는 서로 섬기잖아요. 저는 지금 그 연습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신앙입니다. 똑같은 상황을 천국의 관점으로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힘든데도 기쁜 겁니다. 지치는데도 감사한 겁니다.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남편이 건강했을 때는 교회도 잘 안 나왔어요. 그런데 아프고 나서 제가 매일 기도해 주니까 이제는 아멘도 하고 찬송도 따라 부르려고 해요. 저는 남편의 영혼을 구원하는 특권을 받은 겁니다. 여러분, 들으셨습니까? 특권이라고 했습니다. 짐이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저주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특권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셔서 사랑하는 사람을 돌보게 하셨다. 그 사람의 영혼까지 책임지게 하셨다. 이것이 얼마나 큰 특권입니까? 여러분도 지금 누군가를 돌보고 계십니까? 치매 걸린 부모님을 모시고 계십니까? 장애가 있는 자녀를 키우고 계십니까? 아픈 배우자를 간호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특권을 받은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신뢰하시는 겁니다. 이 영혼을 내게 맡긴다. 네가 나를 대신해서 섬겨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관점을 바꾸십시오. 그러면 똑같은 일인데도 의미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여러분은 지금 주님을 섬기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가장 복된 일입니다. 여러분, 그 집사님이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저는 복이 없어요. 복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집사님, 무슨 말씀이세요? 그랬더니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제가 복을 다 주고 살아서 복이 없어요. 여러분, 이 말의 의미를 아시겠습니까? 복이 없다는 게 불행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복을 받을 게 없다는 게 아닙니다. 이미 다 주고 살아서 받을 게 없다는 겁니다. 이게 진짜 부자의 말입니다. 가난한 사람은 받으려고만 합니다. 복 주세요, 돈 주세요, 건강 주세요. 이렇게만 기도합니다. 그런데 부자는 다릅니다. 이미 충분히 받았으니까 이제는 줍니다.
더 이상 받을 게 없을 정도로 이미 풍성합니다. 누가복음 6장 38절 말씀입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주는 사람에게는 넘치도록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부자는 계속 줍니다. 받을 생각을 안 합니다. 이미 넘치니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누가 더 행복한 사람입니까? 돈은 많은데 마음이 가난한 사람입니까? 돈은 없는데 마음이 풍성한 사람입니까? 당연히 마음이 풍성한 사람입니다. 통장에 얼마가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마음에 감사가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가난해도 감사하면 부자입니다. 부자인데 불평하면 거지입니다. 그 집사님은 가난했습니까? 네, 가난했습니다. 돈이 없었습니다. 36년 고생했습니다. 남편은 중풍 걸렸습니다. 그런데 마음은 부자였습니다. 감사가 넘쳤습니다. 기쁨이 넘쳤습니다. 그러니까 복이 없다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이미 다 주고 살아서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지금 복이 없습니까? 그렇다면 축하합니다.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받은 겁니다. 이제는 줄 차례입니다. 아니면 지금 복을 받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먼저 주십시오. 가진 게 없어도 좋습니다. 미소를 주십시오. 따뜻한 말을 주십시오. 기도를 주십시오. 주면 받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관점을 바꾸십시오. 나는 가난하다가 아니라 나는 줄 수 있다로 바꾸십시오. 나는 불행하다가 아니라 나는 감사하다로 바꾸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이 바뀝니다. 환경은 안 바뀌어도 마음이 바뀝니다. 마음이 바뀌면 인생이 바뀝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복이 없는 사람이 되십시오. 이미 다 받아서 이제는 줄 일만 남은 사람이 되십시오. 그것이 진짜 복받은 인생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인생이 힘들 때 무엇이 문제입니까? 환경이 문제가 아닙니다. 관점이 문제입니다. 똑같은 상황인데도 어떤 사람은 감사하고 어떤 사람은 원망합니다. 차이가 뭡니까? 보는 눈이 다른 겁니다.
빌립보서 4장 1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라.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바울의 고백입니다. 환경이 바뀌어서 행복한 게 아닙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자족할 수 있어서 행복한 겁니다. 오늘 우리가 배운 것이 뭡니까? 첫째, 일할 수 있다는 것이 축복입니다. 둘째, 줄 수 있다는 것이 특권입니다. 셋째, 돌볼 수 있다는 것이 영광입니다. 넷째, 복이 없다는 것은 이미 충분히 받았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이 관점으로 오늘을 사십시오. 그러면 똑같은 하루인데도 완전히 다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감사하십시오. 오늘도 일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가족을 돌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누군가를 도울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루가 달라집니다. 환경은 안 바뀌어도 마음이 바뀝니다. 마음이 바뀌면 인생이 바뀝니다. 여러분 모두 오늘부터 관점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입니다. 그것이 진짜 복받은 인생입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간증을 나눠주십시오. 어떤 상황에서 관점을 바꿔서 감사하게 되었는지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십시오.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이 여러분에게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